Will I feel the hand stroking my hair again? Probably not even till my hair falls out. If I die, put a vinyl plate on my grave of Hachiko song. Oh, won't you come? 'Cause I'm a dog that waits for somebody to call. And just a stupid animal left on his own. How could I leave you knowing you'd come back? Oh, Hachiko, now I understand.
I think I have to let you go, baby, 'cause I think I have a way to go.
비는 금방 그치지 않았고 빗물은 점점 차올랐어요. 그래도 아이는 비가 그치기를 기다리고 또 기다렸어요. 할아버지는 비가 아닌 다른 기다림에 대한 응답으로 편지를 고치고 쓰기를 반복해요. 할아버지의 모습에서 느리더라도 가장 예쁜 말로 사랑을 말해주시려는 하나님 모습을 생각해 봅니다. 하나님, 우리도 매일 기다리며 사는 것 같아요. 기다림에 실망하기도 답답하기도 이해되지 않을 때도 있지만요. 그렇지만 가장 좋은 일은 꾹 참고 기다릴 가치가 있대요. 비온 뒤 맑은 날의 기쁨을 기대하거나 비 오는 날을 어떻게 즐겨야 하는지 제일 잘 아는 아이들처럼 기다리고 싶어요. 바로바로 표현하고 응답이 가능한 세상에서 기다림의 즐거움과 더 큰 만족감을 기대하게 해주세요. 그리고 비가 오는 날에도 그날의 아름다움들을 찾으며 살 수 있게 해주세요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
믿음이 생기지. 확신이 꺼져 덮쳐버리지. 그게 무너적인 네 친구니 하나만 해줄래. 하나만 내 기억이 나는 푸시 yeah. 펜스 넘어 활주로 사이 날아가버린 물음은 미리 회상을 까먹지. 너와 난 대답은 어렵지. 틀리면 새로 쓰지. 어, 어. 비가 가면 어, 남는 게 후회. 입정이 터져버린 후에 yeah. 최선을 다했다 할 수 있어. 굶어도 굶으면 잘나겠어. 의문을 가져 너 새로 써마 더 여느 때와 똑같겠지. 뭐인담 상관없지. 자리라 부서지는 시간대 기다리지. 의미가 있는 누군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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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
평범한 걸음보다 서툴러 걸어가 내리막보다 낮게 앉은 머리칼이 잠시라도 안 보일 수 없게 한참을 쫓다가 뒤늦게 알아차려 버렸습니다. 이제 섬 대신 깨가 되었다는 걸. 빈말 말고 신호를 주지 그랬어요. 기다리다 지친 난 벌처럼 웁니다. 'Cause I am a dog that waits for somebody to call. Just a stupid animal left in the sun. How could I leave you? Knowing you come back. I just wait until you're here with me. We can.